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면은 예수님이 좀 이해할 수 없는 반응을 보이십니다. 우리 생각에는 예수님께 구하면 예수님은 좀 친절하게 말씀도 해주시고 또 즉시로 응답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속에 보면은 예수님이 즉시로 응답하신 게 아니라 세 차례에 걸쳐서 이 여인을 시험하는 광경이 나와요. 예수님의 본심을 마치 이제 그 어떤 시험 테스트를 통해서 그런 다음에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제목을 어, 거절을 가장한 응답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 표면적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걸 보면은 거절하는 것 같은데 왜 거절하는 것 같이 보이는가? 그렇게 위장해서 그렇게 가장하여 사실은 응답 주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본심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깨닫는 게 믿음입니다. 오늘 이 여인 한 가나안 여자라 했죠. 그 이방의 여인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의 여인인데 왜 예수님을 찾아왔는가? 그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려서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예수님 찾아오기 전에 좋다는 거 다 안 써봤겠어요? 뭐 약도 구해봤겠고 또 용한 점쟁이나 무당도 찾아봤겠죠. 그런데 효용, 효용이 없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마지막 수단으로 예수님께 절박한 심정으로 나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어떤가를 보세요. 이십삼 절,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다.
그런데 옆에 있던 제자들이 오히려 민망했던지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그러니까 그 여인이 그렇게 막 간절하게 부르짖는데도 예수님이 눈길도 안 주세요. 한 말씀도 하지 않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쓰는 표현이 뭐라고 그래요? 무시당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보면은 무시당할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존심 상하죠? 무시당하는 거. 근데 우리가 무시당하는 건 아주 사소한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여인은 절박한 심정으로 찾아왔는데도 눈길 하나 안 주시는 거예요. 한 말씀도 하지 않는 거예요. 요즘은 아이들이 이런 무시를 속된 말로 개무시한다 그래야 돼요. 개무시. 그런데 우리가 무시당하는 건 이 여인에 비하면 큰 무시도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무시당할 때 그 자존심 상하는 게 얼마나 큰데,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렇게 냉담할까요? 왜 눈길도 안 주고 대답 한마디 안 하실까요? 우리 인생에 무시당할 때 이런 광경을 생각하셔야 돼요. 아, 예수님도 우리에게 이런 무시당하는 것 같은 모습을 당할 때 그거 이겨야 됩니다. 거기에 무시당할 때 우리가 보이는 반응이 뭐예요? 우리도 같이 혈기가 일어나고 따지고 맞서는 거죠. 근데 그게 정답은 아니에요. 우리가 사람과 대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주님이 왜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는가 하면은 우리 인생이 누구나 직면하는 일, 당하는 일이기 때문에, 일상에서 겪는 일이기 때문에 이 광경을 보면은 아, 이건 내 모습이구나. 나도 무시당할 때 있는데 근데 나는 어떻게 그때 반응했는가. 예수님마저 이럴 때가 있으셨네. 왜 그럴까요? 이렇게 거절을 가장하여 지금 하나, 주님이 어떻게 응답의 길로 이 여인을 이끌어 가시는가, 그게 오늘 포인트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무시당할 때 그거 즉시로 반응하지 마십시오. 그 이겨내야 됩니다. 그 우리 힘으로 못 이겨요. 이렇게 무시당하는, 무시하는 것 같은 예수님도 그런 우리에 떠올리면서 아, 주님을 생각할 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무시당했어요. 두 번째 과정이 뭘까요? 그런데 그 여인을 보내소서 제자들이 이렇게 말했을 때 마침내 예수님이 입을 열으신 거예요. 뭐라고 열으셨는가? 이십사 절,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그게 뭐예요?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 양을 위해서 내가 온 것이지 너 같은 이방 여인을 위해서 내가 온 거 아니야.
너는 내 관심 밖에 있어. 나의 관심의 대상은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 백성, 그리고 거기서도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함이 내 관심사야. 그건 뭐예요? 너는 내 관심 밖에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우리가 표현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괄시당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괄시당했다. 여러분, 괄시당할 때 있죠? 이렇게 업신여기면서 말을 마침내 하기는 했는데 그 말을 들어보니까 이게 도저히 말이에요, 아, 완전히 냉담하게 더 업신여기는 거예요. 그걸 괄시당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흔히 많이 괄시당했다는 표현 하잖아요. 그건 무시당하는 것보다 좀 더 강도가 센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괄시당할 때도 우리 반응을 한번 돌아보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도 괄시하셨단 말이에요. 이 여인을 의도적으로 떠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도 괄시받을 때, 괄시당할 때 예수님 생각해야 된다고. 그거 이겨야 돼요. 그거 통과해야 돼요. 왜? 응답을 위해서. 사람의 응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의 응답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에게 괄시당할 때 그 시험 통과해야 된다면. 그 내 힘으로 못해요. 주님도 괄시하셨잖아요. 이렇게. 우리도 주님 생각하면서 어, 혹시 이거 주님이 내게 괄시당하는 시험을 통과하게 하시는 건가? 그거 이겨야죠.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이 여인은 이십오 절 오히려 여자가 와서 왔다는 거면 더 적극적으로 예수님께 다가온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절하며라고 하는 문학적 표현은요, 예배라는 뜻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뭐예요? 예배의 자리로 나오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무시당하고 괄시당했다고 거기 주저앉지 말고, 거기 반응하지 말고 예배의 자리로 나와야 된다. 예? 예배의 자리. 절하며, 이거는 예배의 의미란 말이죠. 그러면서 이 여인이 말하기를 대답하여 이르시되, 근데 이렇게 그 냉담한 예수님 앞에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한 다음에 이제는 도와달라고 더 적극적으로 한 거예요. 근데 이번에 세 번째 예수님이 보인 반응이 뭐예요? 이십육 절 예수님 또 말씀하기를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니, 예수님이 지금 한 발짝 더 나가셨어요. 뭐예요? 자녀들의 떡을 개한테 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이 여인이 지금 뭐가 된 거예요? 개가 된 거예요. 그 뒤에다가 욕을 한다면은 개다 뭐예요? 여 플러스 니은이 되는 거지. 예? 개년이 됐다 이 말이에요 지금.
아니, 예수님이 이렇게 이렇게까지 하실 수 있어요? 와, 이거는 진짜 이런 걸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멸시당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지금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무시당했고 괄시당했고 마침내는 멸시당했다 이 말이에요. 예? 이거는 엄청난 모독이에요. 아니, 만약에 어떤 거린이 뭘 좀 도와달라고 그랬는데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쪽박을 깨뜨리는 격이란 말이에요. 예? 차라리 그냥 못하면 못한다고 하시든지, 그러면 그냥, 그냥, 그냥 쉽게 거절하시든지. 아니, 어쩌자고 이 여인을, 예? 개다가 취, 개, 개 취급을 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 인권을 중시하는 사회에서는 이거 인격 모독죄가 이거 고소하면요 엄청나게 크게 걸리는 거예요. 이거 지금 이 예수님이 지금 엄청 엄청 나가신 거예요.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예수님이 엄청 지금 나가신 거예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예? 처음에는 무시하시더니 그 다음에 괄시하시더니 아, 이제는 멸시까지 하시네. 완전히 나를 인격을 모독하고요. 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흥분하고 대들지 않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이 여인의 반응을 보세요. 이 반응을 참 이십칠 절 여자가 주님께 말씀하기를 주여 올소이다마는, 그 뭐예요? 저를 개 취급해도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습니다. 그런 거 뭐예요? 주님, 저는 개 같은 존재일지라도 저한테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그 개가 먹는 부스러기라도 주세요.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세요. 언감생심 제가 온전한 거 기대하지도 않지만 그저 불쌍히 여기셔서 부스러기 은혜라도 저한테 주세요. 그 이 여인은 지금 세 차례의 그 거절을 가장한 것을 이게 다 통과한 거예요 지금. 예? 이 여인이 단 하나에 집중한 거예요. 뭐예요? 자기가 꼭 응답받아야 되는 것, 그것 하나에만 집중한 거예요. 그 응답받는 것 하나를 위해서는 내가 무시당해도 좋고 멸시당해도 좋고 괄시당해도 좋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시험을 예수님이 다 유심 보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중에 제일, 제일 낮은 단계 무시당하는 것도 견디지 못해가지고 흥분하는데, 그 우리 믿음이 어떤 정도인지 알죠? 내 믿음 아무것도 아닌 믿음이에요. 실제로 고백한다고 하면 내 믿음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믿음이에요? 남들이 나 무시했다고 그것도 못 참아내는 믿음, 나를 조금 괄시했다고 그거 그냥 따지고 드는 믿음, 멸시받았다고 그것도 못 견디는 믿음, 이게 내 믿음이란 말이에요. 우리 믿음이 뭐 대단해요?
이걸 통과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왜 우리가 응답을 못 받는지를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걸 통과하고 나서 아, 하나님이 이런 거절을 가장한 응답을 내게 주신다고 우리가 믿어질 때는요, 이것을 통과할 수 있어요. 거절을 가장한 응답을 생각할 때만이 그 과정을 통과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제는 여러분 다시 생각하세요. 무시당했을 때, 멸시당, 또 괄시당했을 때, 멸시당했을 때, 요 세 가지 시자를 제가 지금 말씀드렸어요. 무시당했을 때, 괄시당했을 때, 멸시당했을 때 누구 생각하라고요? 예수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에게 응답이 임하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응답이 제대로 안 이루어지는가를 여기서 우리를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아, 주님이 이렇게 때로는 이 거절을 가장해서 응답을 예비하시는 경우가 있구나. 그럴 때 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가나안 여인과 같이 주님께 더 가까이 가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선하심을 믿고 주님의 본심은 이게 아닌데 지금 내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도저히 믿을 수 없고 납득할 수 없어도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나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걸 믿고 확신하면서 비록 내 앞에 놓여있는 시험들 하나씩 하나씩 때로는 힘들어도 견디기 어려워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과정 과정을 이겨내는 거예요. 예수님도 십자가의 길을 가면서 희롱당하시고 능욕당하시고 침뱉음 당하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죽임 당하시기까지 그 과정을 다 이기고 나니까 부활의 영광이 그 앞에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여기 이렇게 우리에게 거절을 가장한 응답을 기억하시면서 마침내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칭찬하시죠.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때로부터 그 딸이 나았더라. 응답받았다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 <laughs> 어쩌면은 이번 이 사순절 특새를 통해서 아마 아, 내 원인이 여기 있었구나, 우리의 문제는 이것이구나, 우리가 어떻게 온전한 믿음에 이를 수 있는가, 여러분 잘 깊이 깊이 묵상하시면서 오늘 주신 말씀, 우리 인생 살다 보면은 거절을 가장한 응답의 때가 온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 모든 거절을 가장한 그 응답을 여러분 잘 헤아리시고 통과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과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